야구는 풀스윙. 네. 자, 지난 방송이 아니라 이번 주 첫 방송인 LG 트윈스 편입니다.
네.
윤세호님과 함께. 자, LG 트윈스 팬분들이 지금 시름에 빠져 있습니다.
잔인한 6월입니다.
네, 너무나 잔인한 6월인데다가 특히나 일요일 경기에 예상치 못했던 대패. 이것으로 뭐 선수단이야 물론이겠고, 그리고 염경엽 감독님 요새 보면 이게 그 얼굴이 소멸해 가고 있죠 지금. 이런 상황이고, 송찬의하고 누가 더 작을까 얼굴이 <laughs> 요걸 재볼 만큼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팬분들도 일요일 경기 결과를 보고 정말 망연자실, 그 자체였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중계화면에 LG 팬분들 7회인가 8회 딱 잡힌, 예, 예.
네, 세 분 잡혔던, 약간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네.
그게 6월에 LG 팬분들의 모습과 마음을 대변하는 장면이 아니었나.
맞습니다. 네.
예, 진짜 제가 봤어요.
정말,
그래서 6월달에 이렇게 못한 적이 최근에 있었나?
네.
그러니까 뭐 옛날엔 많았겠죠.
그랬겠죠.
암흑기엔 있었겠지 당연히.
네네.
근데 암흑기가 아니라 그래도 LG가 어느 정도 상위권 팀으로 올라선 시점이 2019년부터잖아요.
올라선. 그렇죠.
예, 2019년부터를 기준으로 이렇게 못했던 6월이 있었나? 당연히 없습니다. <laughs> 5할 이하가 올해까지 두 번 있긴 한데 그 5할 이하 했던 적도 마이너스 1이었어요.
네. 마이너스 1.
예, 마이너스 1. 지금 마이너스 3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정말 잔인하고 괴로운 6월달이었습니다. 예, 제가 이거 <laughs> 방송을 하다 보니까 체감이 더 돼요.
네. 그렇죠.
매일매일 팬들의 이제 피드백이 오잖아요.
예. 그렇죠.
반응이 실시간으로 전달이 되잖아요.
그것도 아주 날 것으로.
네, 아주, 예, 그러니까, 예, 예.
거기다가 경기가 끝나자마자 지금 이게 안. <laughs>
그래서, 작년까지 이 취재 기자 했을 때보다 지금이 거의 한 400%, 500% 더, 예, 딱 와닿습니다.
네. 네. 그 어떤 그 성난 민심이랄지 막 이런 것들.
예. 예, 그게, 예, 직방입니다, 직방.
<laughs> 그렇죠.
그래서, 금요일 날, 목요일 날 9회 역전승하고, 금요일 날 또 승리하고 나서, 그때 나왔던 말이, 3월, 4월에 LG 트윈스가 뭐 됐는지 기억이 안 나요.
네. 네. 네.
<laughs> 막 사람들이 그게, 그러니까 불과 한 두 달 전인데, 두 달 전이 아니라 한 20년 전 같다.
<laughs> 그렇죠.
그렇게 됐을 정도로, 그러니까 그 정도로 6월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잔인합니다.
네.
자, 여러 가지로 잔인한 면들이 진짜 도처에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어제 아마 가장 큰 충격을 받으셨던 부분은 정말 좋던 치리노스가 한순간에 무너진 거였거든요.
네. 네.
지금 이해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갑자기 망가졌는데 좀 어떻게 보셨어요?
저 일단 두 가지를 좀 말하고 싶은 게, 야구는 상대적인 거잖아요.
네.
둘 다 잘하면은 좀 더 잘하는 쪽이 이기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기아 타선을 좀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송승기 선수를 공략하는 모습도 그렇고 치리노스를 공략하는 모습도 그렇고 참 이 선수들이 두려움 없이 싸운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랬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송승기도 그렇고 치리노스도 그렇고 가장 잘 던지는 구종, 그리고 가장 많이 나오는 코스, 이건 놓치지 말자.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네.
굉장히 적극적으로 배트가 나오면서 싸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아무래도 그런 게 모르겠어요. 참 사실 5회까지는 치리노스가 안타 2개 맞았습니다.
네.
그 안타 2개도 고종욱 선수한테 맞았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
최형우 선수도 치리노스의 이 슬라이더와 투심 그 싱커에 맥을 정말 당황스러워하는 그런 김태군 선수 공 보고 나서 뭐야 하면서 들어가는 모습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
그 정도로 압도를 했는데 사실 이런 식으로 5회까지 경기가 진행이 되면은 타자들이 보통 주눅이 들게 마련이에요.
그렇죠. 네.
예, 안 되겠다. 예, 먼저 좀 지레 포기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기 마련인데 기아는 송승기 선수 상대하는 모습도 그렇고 치리노스를 상대하는 모습도 그렇고 그런 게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뭐 해보는 거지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약간 이런 느낌?
음. 음.
아무래도 이게 전 이런 것도 있다고 봐요. 지금 이빨 다 빠졌잖아요.
그렇죠.
이빨 다 빠지고 잇몸으로 싸우고 있는데 잇몸들이 다 보면은 다 젊은 선수들이 많아요.
음. 네.
이른바 백업이나 1.5군 이 선수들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뭐.
음.
이미 난 이만큼 했는데 약간 이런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약간 뭔가 기세나 자신감에 있어서 기아 타선이 굉장히 강해 보였다, 충만해 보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습니다.
예.
특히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함평 타이거즈라고 부르고 있는 지금의 현재 이 선수 구성, 한국 시리즈 우승했을 때 당시 엔트리의 절반이 지금 사라져 있습니다.
네, 개막전만 놓고 봐도 지금 뭐 개막 당시 라인업과 최근 라인업 놓고 보면요, 있는 선수가 최형우, 김태군,
외국, 네. 정도죠. 박찬호. 그 정도예요.
박찬호, 예, 박찬호 선수도 관리가 필요해가지고 일요일 날에 스타팅에서 빠졌잖아요.
그렇죠. 네네.
이게 근데 말이 되나? 진짜 그 정도로 가장 놀란 선수 전 박민이었습니다.
아, 박민 선수도 정말 대단했죠.
와, 아니 김선빈 다음 이루수 나온 거 아닙니까 벌써?
네. 그러니까요. 벌써
아니 수비를 그렇게 잘하고 컨택이 이렇게 좋다고 이 선수가?
진짜 약간 놀라운 수비 반경과 순발력을 보여주면서 오히려 김선빈이라는 선수는 워낙에 방망이로는 완전히 이제 되어 있는 선수이긴 한데, 네.
예. 예, 그쵸. 예, 이제는 방망이 공격에 더 특화되어 있는 선수긴 하죠.
근데 아니 이루 수비 레인지나 순발력은 정말 사실 김선빈 선수를 압살하는 느낌이었어요.
예. 제가 봤을 때 박민 선수 3연전 동안 자기가 친 안타와 지운 안타 합치면요, 가치가 안타 한 15개 급이에요.
맞습니다.
3연전 동안 본인이 안타 15개 친 거라고 봅니다. 진짜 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고종욱이나 김호령처럼 우리가 익히 좀 알고 있는 선수들.
예, 약간 그래도 이 선수는 1군에서 롤 플레이어는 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그렇죠.
고종욱은 대타감, 김호령은 대수비, 예, 이런 걸로 했던 선수인데, 예, 예, 오선우 하는데, 예, 예,
대수비 뭐 이렇게 있었죠. 근데 여기다 박민, 김석환 갑자기 탁 튀어나와가지고 치는데, 그렇죠. 예, 오선우는 거의 이제 일루수 붙박이 돼버렸죠. 이 상황에서 방망이 돌리는 게 어쨌거나 우리는 잃을 게 없어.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잃을 게 있는 자와 잃을 게 없는 자의 싸움이었다라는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
맞습니다.
어쨌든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기아가 더 잘했다.
그러면서,
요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네.
맞는 것 같고, 이제 치리노스 쪽으로 좀 시선을 돌리면은 이거는 이제 치리노스가 왜 5월까지 잘하다가 6월부터 못하나의 문제이기도 해요.
네네. 네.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치리노스를 다 알아요.
음.
다 알고 다 아는데 치리노스는 구종이 세 가지입니다.
그쵸.
3피치입니다.
네.
첫 번째 구종은 이 싱커, 투심 그립을 잡고 던지는 싱커.
싱커. 투심이죠. 네.
그 두 번째 구종이 뭐 splitter나 또 세 번째 구종은 슬라이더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일단 구종의 레파토리가 많진 않아요.
네. 그렇죠.
보통 그래도 요즘에 선발 투수면 네 가지 구종은 던지잖아요.
음.
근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구종을 구사하는 스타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만나다 보면은 익숙해지는 기간도 점점 짧죠.
그렇겠죠.
예, 사지선다가 아니라 삼지선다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 5월달 넘어가는 시점부터 계속 반복되는 문제인데 이거는 슬라이더가 어느 순간 갑자기 훅 빠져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음. 많아졌죠. 네.
예, 스트라이크 존 안에서 형성되는 게 아니라 스트라이크 존 그냥 바깥에서 이렇게 뭐 공 한두 개 차이로 걸치는 건 상관이 없지만 그냥 훅 크게 빠져버리는 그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 슬라이더의 가치가 사라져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어차피 지금 치리노스 변화구 던져봤자 다 실투야, 아니면은 완전 볼이야.
음.
그냥 그러면은 첫 번째 구종인 투심 싱커만 보고 치자.
음.
예, 이런 접근법이 굉장히 용이해지는 거죠. 타자 입장에서.
맞습니다. 왜냐면은 사실은 3피치인데 그중에 슬라이더가 좀 무력화됐다. 그럼 2피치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네, 예, 투피치가 tunneling이 그러니까 치리노스는 절대적으로 뭐 코너워크를 빡빡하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완전 그럴 수도 없어요. 공이 그렇게 움직이는데 그 움직이는 공을 코너워크 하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코너워크라고 하면은 진짜 완벽한 커밍으로 던지는 거 있죠.
음.
바깥쪽 꽉 차게 몸쪽 꽉 차게.
그렇죠.
그건 애초에 힘들어요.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 코스를 정해놓고 던지는 스타일인데, 하지만 만약에 슬라이더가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싱커와 슬라이더가 tunneling을 이루거든요.
그렇죠. 음.
뭐 이렇게 갈라지니까.
네. 그렇겠죠.
예, 그래서 매우 위력적인 이런 콤비네이션이 되는 건데, 슬라이더가 굉장히 가치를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상대 타자 입장에서 너무 쉬운, 어떻게 보면 쉽다기보다는 좀 단순한 그런 투수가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네.
자, 6회에 이제 두들겨 맞았습니다.
네.
이때 구종을 하나하나 보면요.
음.
시작은 좀 불운했어요. 박민 선수의 이 안타는 빗맞은 안타였습니다.
그랬죠. 그랬죠.
빗맞은 안타, 이 투구가 뭐였냐면 150km 싱커였어요.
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고종욱 선수가 초구 splitter에 또 안타를 칩니다.
음.
그러니까 고종욱 선수는 이미 그 전에 두 타석에서 안타를 쳤기 때문에 자신감이 충만해 있었어요.
그랬죠. 네.
게다가 splitter가 실투성으로 오니까 안 그래도 뭐 초구부터 배트 나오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는데 안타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위즈덤도 150km 싱커에 안타를 칩니다.
네. 음.
그 문보경 선수가 못 잡은 그 타구.
그랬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최형우 7구 splitter, 오선우 4구 151 싱커.
음.
드러나는 게 뭐냐면요, 싱커와 splitter만 맞았어요.
그렇죠.
그럼 왜 슬라이더를 안 줬어? 슬라이더가 6회 들어서 갑자기 스트라이크 존이 이렇게 있으면요, 공 하나 두 개 차로 빠지기 시작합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이때부터 6월 내내 치리노스가 부진했던 그 모습이 지난 경기 6회 초 한 이닝에 축약돼서 나와버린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슬라이더가 만약에 존에 걸리기 시작했으면은, 아니 걸리기 시작하는 게 아니라 5회까지처럼 걸렸었으면은, 그러면은 타자들은 머리는 너무 복잡해지는 거죠, 지금.
음. 음. 맞아요. 예.
그런데 지금 슬라이더는 버려. 그럼 투피치거든요.
음. 네.
그 중에 타자들 중에서도 고종욱처럼 포크, 아니면은 뭐 위즈덤처럼 싱커, 이렇게만 딱 노리고 있으면 그럼 그것만 가는 거죠.
음. 음. 예, 제가 봤을 때 기아는 접근 방법을 그냥 다 싱커 낮은 구역에 낮은 구역에 싱커만 우리가 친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자라고 했고, 스플리터가 이제 안타로 연결된 거는 스플리터가 실투성으로 몰린 공이 됐기 때문에 싱커로 나오다 걸린 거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예, 그래서 결국에 스플리터와 싱커만 맞았는데, 예, 이거는 어차피 스플리터 맞은 것도 싱커 바라보고 있다가 배트에 걸렸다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쨌든 KBO는 좀 미국이랑 다른 게 구단 숫자가 좀 적어요.
그렇죠.
10개 구단이고 메이저는 30개 구단이잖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만나는 텀이 짧습니다. 예, 거의 어쩔 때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만나긴 해요.
짧고 자주 만나고. 네.
거의 보통은 일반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세 번 만나고 많게 네 번도 만나요. 한 시즌 중에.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얘 한 번 만났어.
음.
그리고 다시 만나는 그 기간이 짧기 때문에 굉장히 낯이 익습니다. 보통 타자들이 투수와.
그렇죠.
요니 치리노스 같은 경우에 처음 만났을 때는 진짜 난공불락이었을 수밖에 없는 게 모든 구종이 한국에 없던 구종입니다.
그랬었죠. 음. 맞습니다.
예, 뭐 싱킹 패스트볼도 말이 싱커지 떨어지는 건 거의 스플리터예요.
뭐 스플리터 뭐 그렇죠.
워낙 키가 높기 때문에. 예, 그리고 슬라이더도 약간 스위퍼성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면도 있고, 그래서 처음 만나면 정말 난해할 수밖에 없는 투수가 요니 치리노스지만 한 번 더 만나고 또 만나고 이러면은 또 그만큼 타자는 익숙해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봐요. 좋은 투수고 굉장히 경쟁력 있는 구위를 갖고 있는 투수인데 이제는 요니 치리노스가 활약을 하려면은 지금 계속 반복되는 이 슬라이더의 커맨드 문제, 이거를 반드시 해결해야 될 필요가 있고, 또 하나 이 선수가 어제 포심 패스트볼 하나 던지긴 했어요.
음. 네.
152km짜리 하이볼로.
네.
그것도 이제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은 그 요니 치리노스의 그 소위 투심 싱커 이 공이 제대로 떨어지면요 못 칩니다.
네.
정말 못 치기. 최형우가 깜짝 놀랐었던 그런 공들 안쪽 팍팍 찍다가 밖에 딱 들어가보면 진짜 꼼짝도 못하는 그런 공을 던지기는 하는데 문제는 언제나 그렇게 잘 떨어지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또 빡빡하게 커맨드를 요구하기도, 예, 쉽지 않고 그런 유형의 투수는 애초에 아니니까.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사실 보면은 치리노스는 지금 거의 스트라이크 존을 4분할 정도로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그 4분할 정도로 보면 될 거예요.
네, 4분할 정도로 하고 그래서 약간 뭐 바깥쪽 높은 거, 뭐 안쪽 낮은 거 이런 정도로만 가는 거지.
예.
왜냐면 공 던지고 자기가 얼마나 떨어질지 자기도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뭐 구분할을 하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몰라요. 예, 예. 알 수가 없어요. 예.
네, 그런 상황이 되어서 치리노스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슬라이더의 커맨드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는 안 쓰고 있었던 소위 포심의 그 좀 예.
네. 하이존을 공략. 이게 있으면은 어쨌든 152km가 나왔어요. 그 포심이.
그렇죠.
그러면 152km면 경쟁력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거기다가 이게 지금 싱커 계통이 150 정도가 나오고 하이 패스트볼이 포심으로 152가 나오면은 이건 진짜 터널링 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쵸. 예. 그때는 또 달라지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본인도 알 거예요.
네. 네.
야구 선수들은 전 장담하는데 자신의 위치 처지를 누구보다 스스로가 잘 압니다.
그럼요. 네.
예, 근데 반등을 하려면은 다양성이 필요하다. 다양성과 정교함이 모두 요구가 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문보경과 오스틴을 중심으로 한 이제 중심 타선이 너무 오랫동안 침묵해 있다가 약간 반등하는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말 3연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결정적인 순간에 잔루를 쌓아놓고 이 중심 타선들이 좀 해결해주지 못하는 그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또 깊은 한숨들이 좀 많이 생겼는데,
네, 그러니까 6월 부진의 원인은 너무나 뚜렷해요.
그죠?
최고의 장점이 다 약점이 돼버린 겁니다.
맞습니다.
LG가 올 시즌 그래도 상위권에 있었던, 그리고 가장 어쨌든 올 시즌 1위에 가장 많이 오랜 기간 올라와 있는 팀이잖아요.
네.
예, 그 이유는 너무 뚜렷한 게 선발진과 클린업이었어요.
그렇죠.
예, 5월까지는 선발진과 클린업 모두 팀의 장점이었지만 6월 들어서 둘 다 약점으로 돼버립니다.
그렇죠. 음.
선발진 지표도 다 떨어져 버리고 클린업 또한 굉장히 OPS나 이런 게 떨어지고 마는데, 기아와 경기가 특히 클린업이 오락가락한 거기에 극한이었죠.
네. 음. 맞습니다. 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토요일 날 문보경 선수가 이제 대타로 나와서 홈런을 칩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나서 만약에 그 1대7 경기를 뒤집어서 승리를 했다면은 진짜 염경엽 감독이 말한 마지막 그 전반기 마지막 총력전 전력 질주가 가능한 흐름이 됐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습니다.
근데 굉장히 또 아쉬운 게 뭐냐면 그렇게 될 수도 있었는데 문보경 선수가 주루 플레이를 본헤드 플레이를 해버립니다. 마지막 순간에.
맞습니다. 네.
거기서 왜 타구를 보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딱 하나죠.
그쵸.
야구 카운트 착각이에요. 그거는.
네.
예, 투아웃이었는데 원아웃으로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하나가 안 돼가지고 만약에 제가 봤을 때 그때 2사였기 때문에 신민재 선수의 타구가 맞는 순간 뛰었으면요, 아마 문보경 선수가 그 위치가 3루를 지나는 그 순간이 아니라 홈에 다가가고 있었을 거예요.
음. 네. 음.
예, 그 순간. 예. 굉장히 그 부분이 아쉬워요. 그 경기 만약에 6점 차를 뒤집어서 가져갔다면은 진짜 분위기 타는 거였는데 그걸 못 잡은 게 아쉽고, 야구는 뭐 매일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오늘 못해도 내일 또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역시 또 기회가 왔어요. 일요일 경기 물론 많이 뒤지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어쨌든 천성호 선수가 이사 후에 출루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이타순에서 찬스 만들고 그런 다음에 또 오스틴이 2사 만루에서 타석에 섰는데 자, 최지민 선수의 그 슬라이더.
네.
우리가 아는 오스틴이었으면요, 정말 고마워, 밥 한 끼 쏠게 하면서 홈런 치고 만루 치고 돌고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완벽한 실투입니다. 그거는. 슬라이더 약간 높은 공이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슬라이더가 좌타자가 던지는 슬라이더인데 우타자잖아요. 아주 맛있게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슬라이더가. 와, 이거 홈런 쳐줘 막 이러면서 공이 막 아, 홈런을 쳐주세요 하면서 막 오고 있었어요.
이건 간다. <laughs>
그 공이 진짜 너무 맛있게.
그리고 심지어 중계로 보고 있었던 모든 분들도 왔다, 걸렸다 했어요.
예, 예, 예.
그거는.
이게 이쪽 네모가 있으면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오고 있었어요. 우타자한테 정말 군침이 흐르게.
아,
136이었나 그랬어요. 그거는 직구 타이밍에 돌리면요, 저쪽으로 쫙 왼쪽 폴대 안으로 진짜 타구 속도 175km 나오게 빵 나가는 공이거든요.
그렇죠. 네.
원래 오스틴이면은.
그렇죠.
예. 아니면 뭐 자중간이든가 아니면 좌측 파울 라인으로 파울 폴대 안으로 그거를 그냥 좌익수 플라이로 쳐버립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이게 오스틴 선수가 계속 반복하는 문제점인데 저는 그렇게 봐요. 진짜 막 만약 그 슬라이더가 우타자 몸쪽으로 기가 막히게 진짜 마지막 그 ABS 존 끝을 물고 들어가서 들어오는 공이었으면은, 그랬는데 그걸 못 치거나 헛스윙하거나 뭐 좌익수 플라이 그치면요, 뭐라고 안 해요.
네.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왜 어려운 공이니까 실수 뭐 정타로 연결시키기 어려운 공이니까 그러면은 아, 최지민이 잘했다 박수 치면 되는데 그게 아니었거든요.
당연히. 그러니까 명백한 실투였고, 사실은 지금 중요한 게 어제 경기 이기고 지는 것도 중요했지만 오스틴과 문보경이 그런 상황에서 해결을 하는구나라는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였는데도 거기에서 너무 무력하게
네, 맞아요. 예. 그때 아마 최지민과 김태군 배터리는 그 공이 오는 순간은 식은땀이 막 나고 있었을 거예요.
가슴이 철렁했겠지. 예. 예.
그랬는데 오스틴이 못 치는 순간 정말 고마워 하고 있었을 거예요.
정말 살았다.
예.
밥은 그쪽에서 해야겠네 그러면 이제.
예, 예, 밥은 이제 그쪽에서 해야 됩니다.
<laughs>
예.
아무튼 간에 그렇게 된 상황에서 되게 너무나 여러 가지로 아쉬운 상황이었고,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 이제 불펜진도 굉장히 힘이 빠진 상태에 올라와서 계속 이제 허용하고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었고, 하지만 또 많은 LG 트윈스 팬분들이 바라고 있었던 것은 지금 이 침체되어 있고 무기력한 타선에 뭔가 한 명이 좀 힘을 불어넣는 역할을 한다면 그것은 오지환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근데 오지환 선수가 오자마자 두 타석 먼저 3점 먹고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아. 네.
그런 걸로 봐서 왜냐면 신민재를 보면서 우리가 신민재가 돌아와서 정말 좋은 타격을 보여줬기 때문에 혹시 그런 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만은 사실 그렇게까지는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윤영철 선수한테 너무 완벽하게 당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예, 윤영철 선수한테 예, 거의 예, 그런 상황이었고, 전 아쉬운 건 그거예요.
정말 맥을 못 추는 정말.
천성호를 더 써봤으면 하는 마음이 들어요.
그렇게. 예. 왜냐면 지금 좋으니까.
천성호, 예, 그러니까 목요일 날 9회 올 시즌 첫 9회 역전승을 이끌 수 9회 역전승을 이끈 장본인은 주인공은 천성호 선수였어요.
네네. 맞습니다. 그때 나오자마자 그거 쳐버려가지고.
그때 박영현 선수 상대로 2루타 쳐가지고 그 2루타 아니었으면은 졌습니다.
네.
그 경기.
그렇죠. 네.
이렇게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에서 게다가 천성호 선수는 좀 멀티가 되잖아요. 물론 이해는 돼요.
그렇죠.
김현 선수를 쓰기 위해서 김현 선수를 DH로 배치해가지고 뭐 라인업을 짜긴 했는데 좀 아쉽긴 해요.
음.
천성호 선수를 좀 잘 써봤으면 좋겠어요.
음.
이 선수가 어쨌든 지금 첫 경기부터 굉장히 기분 좋은 상태로 LG 유니폼을 입었고 의욕도 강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지금 기본적으로 삶이 그렇잖아요. 어쨌든 내가 이전에 있는 팀에서 계속 2군에 있었다가 트레이드해서 1군으로 올려줬고 그러면은 뭐 자신의 힘을 300% 발휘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뭐 이미 뭐 지났으니까 아쉽지만 이제 전반기 9경기 남았잖아요.
음. 그렇죠.
천성호 카드를 좀 적극적으로 썼으면 좋겠다.
네.
예, 천성호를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천성호 선수 물론 좋은 선수입니다만은 어쨌거나 지금 계속 2군에 있었던 선수고 2군에서는 뭐 굉장히 좋은 활약을 했죠.
네.
2군 뭐 타격왕도 했고 그런데 이제 이 선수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특히나 그 첫 번째 경기에서 보여줬던 그런 타구와 그런 수비와 뭐 그런 것들을 시즌 끝까지 보여줄 것을 기대하는 건 약간 무리가 있다.
맞아요.
그러면 좋은 사이클이 올라왔을 때는 좀 더 많이 써야 되는 게 아닌가.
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천성호를 써야죠.
네.
가장 본인도 집중력이 높을 때고, 예, 그래서 그리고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정 그러면 오스틴이 메롱이면은 오스틴을 쉬게 하고 천성호를 넣는 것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지금 라인업 구성에서도 아쉬움이 많은 게 박동원 선수가 그나마 클린업 3명 중에 제일 나아요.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음. 네네.
박동원 선수가 제일 자신의 어프로치대로 야구를 하고 있긴 해요.
음.
실제로 타구의 질도 가장 좋습니다.
네네.
박동원 선수가 홈런도 있기도 하지만 박동원 선수 특유에 당겨서 좌측으로 날린 타구도 있는가 하면은 또 우중간 가른 2루타도 쳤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래도 박동원 선수는 자신의 이 어프로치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음.
다른 선수에 비해서 뭐 오스틴이나 문보경에 비해서. 그러면은 오스틴 한 명 빠진다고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박동원 4번에 배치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니에요. 뭐 일요일 경기 보면은 문성주 5번, 박동원 6번이었는데 그냥 원래 했던 대로 박동원 5번, 문성주 6번 해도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좀 어쨌든 카드가 하나 생겼잖아요. 무기가 하나 들어왔는데 신상 무기가 들어왔는데 이걸 너무 못 쓰고 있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요.
음.
그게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어쨌거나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이제 모두가 복귀를 마친 불펜 그리고 또 방금 천성호 선수를 비롯해서 자 그렇다면은 좀 더 유연하게 쓸 수 있는 야수 자원들은 또 누가 있을 것이며 또 어떤 카드를 어떻게 배치하는 게 좋을까. 그리고 지금 염경엽 감독의 지금 운영에 대해서도 뭐 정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한번 쭉 정리를 해가지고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